안녕하세요. 영진전문대학교 ICT 반도체 전자계열 실습실을 소개하게 된 이태종,
권혜빈입니다. 여기는 저희 전자계열에서 기본적인 회로를 실험하는 디지털 회로 및 전자회로 실험실입니다.
해야 되는 거를 우리, 우리 같으면은 이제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고,
시간에 따른 전압 변화를 보는
여기에 나오는 게 볼 때는 요걸 눌러요. 음.
여기는 다양한 전자키트를 활용하여 로봇 및 자동화 장치를 제어하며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컴퓨터 실습실입니다.
명령을 내려서 얘가 불 켜지고 색깔 바뀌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버스 탈 때 보면 이렇게 카드 찍잖아. 그게 알에프아이디라는 거예요. 이게 인식. 그렇죠. 인식하는 거예요. 예, 단말기에 카드 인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요거 카드 가지고.
이곳은 교수님 지도 아래 무선통신 기술에 필요한 다양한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기술을 배우며 실습하는 전공 동아리 공간입니다.
여기는 반도체 공정센터입니다. 이곳에서는 반도체 공정 교육과 산업체들의 신제품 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전자 및 반도체 공정 중 후공정의 에스엠티 센터입니다.